안녕하세요. 엠씨코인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스트 코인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저스트가 최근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저스트는 트론의 DeFi를 위해서 만들어진 코인이라 트론이 올라가면 저스트도 같이 올라가는 구조라 관심있게 볼만한 종목입니다. 최근에 저스틴선에 대한 이슈들이 많이들 나오고 있는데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스틴 선이 후오비 거래소를 인수한다는 이슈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저스틴 선이 후오비를 인수하기 위해서 큰 돈을 써가면서 인수를 추진하였습니다. 여기서 저스틴 선은 후오비 토큰을 살리기 위해서 트론, 저스트 등의 생태계를 확장하기 위해 체인을 통합한다는 내용의 기사도 나왔습니다. 또한 저스틴 선이 블룸버그 인터뷰에서 이르면 내달 중국이 암호화폐 산업 정책 방향성을 바꿀 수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중국이 암호화폐 정책에 낙관적이며 정책 방향성이 바뀌면 후오비 글로벌의 중국 재진출에 희망한다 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렇게 중국이 암호화폐 시장에 재진출을 할 수도 있다라는 기사와 함께 암호화폐 시장이 중국발 매수세 상승이 기대되고 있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스트 차트를 한번 봐볼까요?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 저스트선 기사와 함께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했던 구간을 볼 수 있습니다. 바닥 지지 구간은 삼십사 점 일사 원 부근으로 잘 지켜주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과 함께 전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상승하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사십팔 점 사일 원 부근을 뚫고 안착해준다면 약 육십 원대까지 상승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일 중국의 암호화폐 규제가 좀 풀린다면 중국발 펌핑도 기대할 수 있겠지만 현재 상황으로선 차근차근 올라가는 것이 안전하고 나중에 더 큰 슈팅을 줄 수 있으므로 진입하신다면 사십팔 원대를 뚫고 오십 원대에 안착해주는 걸 포인트로 잡고 분할로 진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저스트 차트를 한번 봐봤는데요. 만일 진입하신다면 분할 매수로 진입하는 걸 추천해드리며 욕심 없이 익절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엠씨코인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함께 운영 중에 있습니다. 호재 및 악재 정보와 매수 매도 타점까지 함께 공유 중에 있으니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시거나 기본적인 차트 교육 및 실시간 정보 등 수익이 날 수 있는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란의 일 대일 링크를 통해 무료 소통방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오셔서 참여하시고 정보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